이 캘리그라피는 주로 이제 타이틀 쪽에 많이 쓰이고요. 현재 과정에서는 자격증 과정으로 하고 있고요. 자격증을 따시게 되면 이제 일반 기업체에 들어가실 때 포트폴리오를 제출하셔서 뭐 그런 쪽으로 이제 쓰실 수 있습니다.
캘리그라피를 하게 되면서 아무래도 연필을 잡는 것보다는 어, 먹물을 이용해서 이제 글자를 적어보는 게 힘이 많이 들지 않고 오히려 더 도움이 되고 나 자신에 대해서 다시 한번 집중을 할 수도 있는 계기가 되고.